벌써 스마트폰이 생긴 지 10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요즘 남녀노소 누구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을 만큼 디지털은 우리의 삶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하지만 모두가 편리하게 디지털에 접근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이들을 디지털 소외계층이라고 부르죠. 시대가 빠르게 변화하며 디지털 정보의 격차는 더 벌어질 것이고 이들은 점점 설 곳을 잃게 될 텐데요. 그래서 부산일보의 인턴들이 부일대학의 교수가 되어 디지털 교육을 실시하려 합니다. 그럼 첫 수업에 들어가기 앞서 오늘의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 공공장소에 설치된 네모난 주문기계인 키오스크, 다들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하지만 마음처럼 작동하지 않아 당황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키오스크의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 합니다. 그 전에 퀴즈의 정답부터 확인해 볼까요? 이제 사용법과 함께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화면을 누르고 결제 방법을 선택합니다. 퀴즈에서 알려드렸듯이 첫 화면에 직원 호출, 돋보기, 장애인 기능이 있으니 필요시 사용하면 좋겠죠? 현금 결제가 안 되는 경우도 많으니 이때는 당황하지 말고 직원에게 문의해주세요. 두 번째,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해주세요. 키오스크를 전자 메뉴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여러 메뉴를 고르고 싶으실 때는 메뉴를 다 선택해주시고 장바구니에서 확인하면 됩니다. 만약 같은 메뉴를 여러 개 시키시고 싶으시다면 더하기를 원하는 만큼 눌러주세요. 세 번째, 매장에서 먹을지 포장할지를 정해서 해당 버튼을 눌러줍니다. 네 번째, 이제 결제해야겠죠? 카드를 투입하라는 메시지가 나오면 카드를 꼽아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 카드의 금색 부분을 안쪽으로 위치해서 끝까지 꼭 밀어 넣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결제가 완료되면 카드를 뽑고 영수증을 받으면 끝! 제품이 나오면 영수증에 적힌 번호를 직원이 불러주거나 카운터 앞에 위치한 TV에 번호가 뜨게 됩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매장별로 결제 순서는 다를 수 있으니 이 점은 유의하세요. 만약 연습이 하고 싶으시다면 키오스크 체험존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부산의 경우 동구청과 해운대구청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음식점, 영화관, 무인민원 발급 등 다양한 상황이 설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제법 든든하죠? 추가적으로 관련 어플도 있으니 집에서 간편하게 연습해보세요.
아직은 낯설겠지만 키오스크를 활용한다면 직원을 대면해야만 하는 불편함이 사라지고 주문 시간도 단축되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키오스크 누구나 할 수 있겠죠? 수업 끝!